이항분포는 말이야, 우리가 x의 분포가 이항분포다 이렇게 해서 n, p다 이렇게 적잖아, 그지? 그래서 평균이 얼마가 되고 엔피가 되고 분산이 엔피큐라 이렇게 말을 하잖아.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알겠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희들은 얘가 생, 보, 문제 보이잖아? 그 이게 생각나면은 공부 하나도 안 한 거야, 알겠어? 이게 보이면, 이게 보이는 순간 너희들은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이 분포표가 떠올라야 돼, 알겠어?
N. 아니,
이 표가 떠올라야 돼, 알겠어? 왜냐면 이게 연속 확률 변수가 아니라 이산 확률 변수이기 때문에 이산 확률 변수의 키포인트는 확률 분포표란 말이야. 무조건 머릿속에 확률 분포표가 있어야 돼.
네.
그러면 확률 분포표가 어떻게 되는데? X가 뭐부터 시작해서 뭘로 끝나? 그렇지. 영부터 시작해서 일, 이에서 n으로 끝나는 거야.
N,
그리고 합이 얼마다? 확률의 합은 일.
일, 네.
이게 돼야 돼. 이게 왜 그래? 이게 무슨 말이야? n의 시행에서 실제로 발생되리라고 기대되는 횟수가 x다 뜻인 거야. 이해되니? 예를 들어서 x가 b에 십, 삼분의 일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열 번 시행.
열 번을 시행했을 때 매번마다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삼분의 일인데 열 번을 시행했다 이거지.
음.
그러면 그때 성공하리라 기대되는 것들은 횟수가 영 번부터 십 번까지 가능하다 이거지. 그거를 x라고 하는 거야. 이름을 확률 변수라고 하는 거지. 왜 확률 변수다? 확률을 변동하는, 아, 갖고 있는 변수다 이거지.
바뀌니
근데 이 변수 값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영부터 십까지다 이 말인 거야.
영부터 N까지 집값.
그죠? 그럼 만약 여기다 내가 만약에 확률 변수를 여기다 x라고 하면 확률 변수가 x가 될 확률을 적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얼마가 돼? 엔씨엑스에 p의 x에 q의 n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네.
우리는 이 값을 뭐라고 부르냐면 확률 질량함수라고 하는 거야.
음.
그지? 그래서 확률 질량함수가 독립시행 확률이 되는 분포를 뭐란다? 이항분포라고 한다 이 말인 거야. 자, 그럼 이 문제를 보자. 이항분포를 보는 순간 이게 보이는 인간은 이걸 풀 수가 없어. 죽었다 깨어나도 못 풀어. 무조건 뭐가 보여야 돼? 이게 보여야 풀 수 있어. 이해돼? 그 무슨 말인지 해보자. n, 삼분의 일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n번을 시행했다. 매번마다 성공 확률 얼마다? 삼분의 일이다. 그지? 그러면 최소 영 번부터 최대 n번까지 확, 사건이 발생할 수 있다. 그때 확률, 아니, 평균 이엑스는 얼마가 되고 n 곱하기 삼분의 일이 되고 브이엑스는 얼마가 된다? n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는데 그게 얼마다? 백이다 이거지.
그지? 그럼 우리가 이 횟수를 알 수가 있지. 횟수가 사백오십 번을 횟수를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몇 번을 시행한다?
가면
이게 알고 봤더니 사백오십 번이더라 이 말인 거지. 오케이? 자, 그럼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한다고? 표가 있어야 한다, 그지? 몇 번부터 시작해서? 영 번부터 시작해서 쭉 가다 보면 사백오십 번까지 발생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야. 되냐? 그리고 확률이 존재한다 이거지. 되지? 근데 이게 뭐야? 어라? 확률 변수가 몇 번일 확률? 알번일 확률, 엑스번일 확률, 이거 적을 수 있어야 한다고. 확률 변수가 알번일 확률을 적어라 뜻인 거야. 그러면 얼만데? 사백오십 씨 알에 매번 발생될 확률이 얼마라고?
삼분의
삼분의 일의 알성에 삼분의 이의 사백오십 마이너스 알성인 거야. 이 모양이 마치 뭐랑 비슷하다? 이항정리랑 유사하다 이거지. 그럼 이걸 적어보자고. 아, 그럼 이 사람이 구하는 게 뭐냐? 시그마 알이 영부터 어디까지? n, n이 근데 얼만데? 사백오십에 삼의 알성에 너다 이거지. 음, 뭐가 생각난다? 이항정리가 생각나야 돼. 이항정리가. 이항정리가 생각나야 된다고. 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기는 R자와 여기는 R자가 같네 이렇게 된 거야. 그럼 넌 뭐지? 뭐긴 뭐야? 이게 지수가 얼만데? 이거 두 개를 뭐 하면 돼? 합해버리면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럼 얘 뭐라 적을 수 있느냐? 널 없애버리고, 이해돼요? 얘를 뭐라 적으면 돼? 삼분의 삼의 R, 삼분의 삼이 얼만데? 어라? 그럼 이 답이 얼마지? 일 플러스 삼분의 이의 사백오십 성이 답이 되는 거야. 아까 했던 그 문제가 되는 거라고. 전개해봐. 사백오십 씨 영에 일의 영성에 삼분의 이의 사백오십 성
어,
플러스 사백오십 씨 일에 일의 일성에 삼분의 이의 사백사십구 성. 무슨 문제?
예,
이항정리 문제. 그래서 이항분포와 이항정리는 뗄 수와 뗄래야 관계, 그런 관계, 엄청난 관계인 거야. 그래서 이게 얼마다? 얘 더하기 얘의 사백오십 성이 답이 되지. 그래서 일 플러스 삼분의 이 사백오십 성이니까 삼분의 오의 사백오십 성이 답이 되는 거야. 엄청나게 시험이 자주 나와. 알겠지? 고난도 문제야, 고난도 문제. 좀 어렵긴 해. 무슨 말 이해되냐?
예.
오케이. 자, 이게 나왔으니까, 나왔으니까 선생님 프린트에서 한 문제 좀 풀게. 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선생님 프린트 가면 제일 마지막으로 보자. 제일 마지막. 나왔으니까 할게. 십구 번 문제를 보자.